이 화면 미쳤다. G nine을 놓친다면 큰 손해. 오디세이 Neo G nine S 사십구 에이 지 구백오십 정말 매력적인 사십구 인치 퀀텀 Mini LED 게이밍 모니터예요. 디자인부터 화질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. 특히 넓은 시야각 덕분에 게임할 때 마치 현실 속에 들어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답니다. 설치도 기대보다 훨씬 쉬워서 초보자도 쉽게 setup할 수 있어요. 게이머는 물론 학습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. 삼성전자 오디세이 Neo G nine G 구십오 엔씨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오십칠 인치 더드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는 정말 대박이에요. 화면 비율이 삼십이 구로 넓어서 게임할 때 몰입감이 최고랍니다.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화질도 아주 선명하고 에이치디알 천 지원으로 색감도 살아있어요. 설치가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해요. 응답 속도가 일 밀리초의 주사율은 최대 이백사십 헤르츠라서 게이머들에겐 완벽한 선택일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곡률이 천 알이라 시각적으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진짜 추천합니다. 삼성전자 오디세이 OLED G nine S 사십구 씨지 구삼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사십구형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삼십이 구 비율로 정말 넓은 화면을 자랑하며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영 점 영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이밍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. OLED 패널 덕분에 화질이 아주 뛰어나고 색감도 생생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며 얇은 베젤로 공간 활용도가 높답니다. 설치도 쉽게 진행할 수 있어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이 모니터와 함께하면 게임이나 작업할 때 몰입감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.